자, 구 번을 봅시다. 자, 일단 너희가 어차피 어떤 시험이든 시험을 보러 갔을 땐 어, 혼자 모든 걸 판단해야 된다라고 수업 때 계속 얘기한단 말이야. 그러면 어떤 문제를 풀 때라도 항상 내가 어떤 근거를 가지고 이렇게 접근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생각을 항상 해야 돼. 일단은 요거 <clears throat> 한번 볼게. 이렇게 돼 있는데 십 이하의 두 자연수 피큐에 대하여 <clears throat> 에프피 곱하기 에프큐가 자연수다. 그러면 에프피가 뭔지 에프큐가 뭔지를 찾아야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려고. 에프피는 이러면 n에 p 넣을 거야. 근데 이제 벌써 고민이 생긴 거지. 뭐냐면 n에 p를 넣을 건데 식이 두 개거든. 여기에 넣을까 여기에 넣을까 고민해야 돼. 판단의 근거는 뭐냐면 p가 홀수냐 짝수냐지. 그럼 당연히 에프큐도 큐, 큐, 큐를 넣을 텐데 위에 식을 쓸까 아래 식을 쓸까에 대한 판단을 해야 되고 그것의 근거가 q가 홀수냐 짝수냐를 기준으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 되지. 그러면 p도 짝수, 그 다음에 q도 짝수, 둘 다 짝수일 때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볼게. 자, 그러면 에프피는 뭐냐면 자, 짝수니까 여기 넣는 거지. 네 제곱근 이렇게 될 거고 사 곱하기 삼의 p, 그 다음에 곱하기 네 제곱근 사 곱하기 삼의 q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차근차근 빼내서 정리를 할 텐데 이 네 제곱근은 두 개 곱하면 껍데기는 똑같으니까 확장을 시켜버리고 이렇게 네 제곱근은 네 개가 모이면 밖으로 나가. 그럼 얘는 이 두 개, 이 두 개. 그러니까 이는 앞으로 나갈 수 있고, 그럼 얘는 네 제곱근 이렇게 돼서 삼의 p 더하기 q 이렇게 돼야 되겠지. 여기서 이제 보면 얘가 바깥으로 나가서 자연수가 되려면 p 더하기 q는 어떤 꼴이 돼야 되냐라면, 자, 이렇게 보면 되겠다. 여기서 직접 바로 찾아도 되지만 이 부분만 빼내면 얘는 삼의 사분의 p 더하기 q 이렇게 되겠지. 자연수가 되고자 한다면 이 p 더하기 q가 사의 배수가 돼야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잘 봐야 될 건 p도 일에서 십까지, q도 일에서 십까지니까 자연수가 돼야 돼. 자, 그러면 그리고 사의 배수여야 돼. 그럼 뭐가 돼? 사, 팔, 십이, 십육, 뭐 최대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P가 십이고 Q가 십인 거. 그래서 이십까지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이제 순서상을 생각해 보자면 여기는 사가 되려면 여기서 이제 더 또 항상 긴장을 풀지 말고 봐야 될 건 짝수 짝수만 세야 되는 거지. 이제 다 했다라고 해서 신나서 막 세면 안 돼. 일, 삼, 삼, 일 이런 거 세면 안 되고 이건 이, 이 이렇게. 자, 얘가 될 거는 이, 육, 사, 사, 육, 이 이렇게 되겠지. 맞아. 자, 그 다음에 얘는 이, 십. 이건 사실 안 써도 되겠지. 어차피 개수 세는 거니까 이, 사, 육, 팔, 팔 하면 사니까 십이면 이고 이렇게 다섯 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십육이면 음, 육하고 십, 그 다음에 팔하고 팔, 십하고 육 이렇게 세 개가 될 거고, 이십이면 십하고 십하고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여기 하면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개 이렇게 되겠지. 되겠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케이스. 자, 이번에는 P가 짝수, 그 다음에 Q가 홀수 이렇게 될 때야. 자, 그럼 이 식은 어떻게 되냐면 에프피는 P가 짝수니까 얘야. 그래서 네 제곱근 사 곱하기 삼의 P, 그 다음에 Q가 홀수니까 저기, 그럼 얘는 네 제곱근 구 곱하기 이의 Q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거는 조금 전에 것처럼 네 개가 곱해져서 이를 빼낸 것처럼 네 개가 곱해진 게 있나 봤더니 없네. 그리고 우리가 조금 더 판단하기 편하게 이것도 역시 미리 연장을 이렇게 시켜보자. 곱하기. 자, 그럼 얘도 이도 두 개, 삼도 두 개니까 못 빠져나올 거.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면 이거랑 이건 밑을 같게, 그 다음에 요것과 요것도 마찬가지. 이와 삼으로 바꿀 수 있네. 자, 그럼 앞에서 한번 해봤으니까 바로 한번 해볼까? 자, 얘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하면 뭐가 되냐면 이의 q 더하기 삼이 되지. 그런데 네 제곱근이 있으니까 사분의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 하면 삼에 역시 q, p네. P 더하기 이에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냐면 역시 네 제곱근 하니까 사 이렇게 될 거야. 제가 이제 자연수가 돼야 된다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P 더 여기 Q 더하기 삼이 뭐가 돼야 되냐면 사의 배수. 그 다음에 P 더하기 이가 사의 배수 이렇게 돼야 되겠지. 맞아. 자, 그러면 이제 세보면 되겠네. 자, 어떤 경우가 있어?
여기가 P, 여기가 Q 이렇게 그냥 써보면 되지 뭐. Q 더하기 삼이 사의 배수가 된다라는 건 얘가 일이면 되고 Q 여기 있네. Q가 일이면 아, 직접 뭐 세면 되지. 일, 여기는, 여기는 얼마가 돼? 이. 그 다음에 Q가 얼마? 얘가 또 일. 우리 이거 어차피 오, 다 쓸라니까 좀 많잖아. 이렇게 볼게. 얘가 사의 배수가 되려면 얘가 사, 팔, 십이까지는 되지. 십육이면 안 되니까, 그치? 그러니까 이때 Q는 뭐가 되냐면 일, 삼을 빼면 오, 그 다음에 구 이렇게 될 거고. 자, 얘가 사의 배수가 되면 사, 팔, 십이까지 되지. 그러면 얘는 이와 그 다음에 육과 십 이렇게 될 거야. 이거 각각마다 하나씩, 각각마다 하나씩 이렇게 되는 거니까 아홉 개가 나와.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이거야. 뭐냐면 P가 홀수, Q가 짝수가 되면 얘만 Q로 바뀌고 얘만 P로 바뀌고 식은 똑같지. 그럼 얘가 P로 바뀌고 얘가 Q로 바뀌고, 그러니까 Q가 이백육십, P가 백오십구에서 또 걔도 아홉 개가 나올 거야. 그래서 계산 한 번은 줄일 수가 있겠다. 그 다음에 이번엔 둘 다 홀수가 될 때야. 자, 그러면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니까 네제곱근 이렇게 되고 구 곱하기 이의 P 더하기 일 곱하기 네제곱근 구 곱하기 이의 Q 더하기 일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짝짝에서 해본 것처럼 일단은 합체 후, 자, 얘는 삼이 두 개, 삼이 두 개니까 삼은 앞으로 나갈 수 있단 말이야, 이렇게. 그럼 이제 얘랑 얘가 남았는데 얘는 이의 P 더하기 Q 더하기 이가 되고 앞에 네제곱근이 있으니까 사 이렇게 되겠지. 앞에서 이제 여기를 꼼꼼히 봤다면 조금 수월하게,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되냐면 사의 배수가 가능한 거지. 즉 다시 보면 P 더하기 Q 더하기 이가 가능한 게 뭐냐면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까지는 안 돼. 왜냐면 피큐가 커봤자 십, 십 이렇게 될 테니까. 맞니? 그러면 P 더하기 Q가 이, 육, 십, 십사, 십팔이 되는 걸 찾으면 되겠지. 되겠니? 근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조심해야 될 건 이번엔 홀홀인 것만 세야 되는 거고, 그럼 이가 된다라면 어떻게 돼야 돼? 일, 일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육이 되려면 일, 오, 삼, 삼, 그 다음에 오, 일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십이면 일, 칠, 일, 구, 그 다음에 삼, 칠, 오, 오, 칠, 삼, 구, 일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얘가 십사가 되려면 일, 십삼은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삼도 안 되고 오부터 되네. 오, 구, 칠, 칠, 구, 오 이렇게 세 개. 그 다음에 얘가 되려면 구, 구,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그래서 얘도 열세 개가 되거든. 그러면 이제 총 몇 개냐라고 하니까 열세 개, 열세 개, 아홉 개, 아홉 개, 열세 개 이렇게 해서 사십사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